신대지구에서 아파트 만 천칠백 세대를 완판한 민간 사업자가 얻은 분양 수익은 최소 일조 원 이상이라는 것이 지역사회의 일반적인 상식입니다. 주민들의 이런 인식 아래 대규모 개발이익 환수를 기대하고 있는데 순천시와 경자청에서는 소나기만 피하면 된다는 식으로 안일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 시행자하고 시공사 같지 않습니까? 구십만 평 가까운 넓은 부지를 동일한 회사 브랜드가 차지하고 있죠. 신대지구와 같이 사업 시행자하고 시공사가 같아서 땅값 차액보다는 개발 이익이 수십 배가 된다면은 개발 이익을 환수하는 데 있어서 개발 이익에 분양 수익을 일부라도 포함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행정은 이 사업자 이익이 아니라 도민의 이익을 중심에 두고 하셔야 됩니다.
사정에 따라서 그렇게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문제라고 봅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한 주민들의 의견들을 좀 수렴을 하면서 하는 것이 좀 당연하다고 보여집니다. 존경하는 전남도민 여러분, 그리고 김태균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 여러분, 순천 출신 서동욱입니다. 도정질문 준비와 답변을 위해서 애쓰시는 김영록 지사님과 김대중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공무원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더불어 지역발전을 위해 함께 노력하시는 언론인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저는 도정질문을 통해서 우리 지역의 주요 현안에 대해서 고민들을 나누고 함께 대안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집행부에서는 도민들께 답변한다는 마음으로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전남도가 추진하고 있는 각종 개발 사업에서 발생하는 개발 이익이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인가, 그리고 그 이익이 지역 주민과 지역사회에 제대로 환원되고 있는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 도내에서는 택지개발, 산업단지 조성, 도시재생 등 다양한 개발 사업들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발사업 이후에 현실을 들여다보면은 막대한 이익은 민간 사업자나 외부 자본으로 유출되는 반면에 지역 주민에게 돌아온 혜택은 미미하기 그지없습니다. 그 결과 지역경제의 선순환 구조는 약화되고 정작 개발이 이루어진 이후에 주민 삶은 나아지지 않고 공공서비스나 기반시설 확충은 뒷전으로 밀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러한 구조를 근본적으로 돌아보고 과연 이 길이 맞는 길인지 성찰해야 합니다. 개발사업에서 발생한 개발 이익을 도민과 지역사회에 환원하여 공공의 이익으로 재투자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 마련이 시급합니다. 일자리 투자유치국장 답변대로 나와주십시오.
예, 일자리 국장입니다. 서운수입니다.
네. 국장님, 순천 신대지구 아시죠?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순천 신대지구에서 민간 사업자가 개발 이익을 어느 정도 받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그 금액 자체는 모르고요. 다만 이제 의원님이 그 각별하게 이제 관심을 갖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 공공기여라든가 재투자, 저희들은 이제 행정기관이기 때문에 개, 개발 이익 환수금 법적 원칙대로 하고 있는데 우선은 신대지구 우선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대지구, 예.
아니요, 아니요. 저 개발 이익과 관련해서 국장님이 아, 어느 정도 추정, 추정치라도 가지고 계십니까?
신, 저, 예, 예, 예.
어느 정도 개발 이익을 받았다.
그 개발자가 받은 이익은 제가 정확히 수치는 모르고 있습니다.
음. 네.
예.
어, 혹자는 조 단위를 이야기하고 최소한 수천억 원의 개발 이익이 발생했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지극히 상식적인 판단입니다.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문제의식은 어, 민간 사업자가 이렇게 엄청난 개발 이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 주민들은 열악한 문화시설이나 그 과밀학급 그리고 주차 전쟁에 시달리고 있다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 또 이렇게 좀 부족한 인프라는 결국에는 저 시민들이 세금으로 충당하고 있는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개발이익 환수는 크게 개발 부담금 그리고 지역에 재투자하는 방식이 두 가지로 이루어지고 있죠.
재투자. 그렇습니다. 예.
어, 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표에서 보듯이 이 개발 부담금은 개발 이익의 이십 퍼센트를 강제적으로 현금을 납부하는 이런 방식이죠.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재투자는 어, 서로 간의 합의에 의해서 어, 십 퍼센트든 아니면 그 이상이든 간에 어, 서로 간의 합의에 의해서 협의에 의해서 해당 지역에 뭐 주차 빌딩을 만든다든지 공원을 만든다든지 학교를 만든다든지 공공 목적으로 좀 사용하는 것들이 좀 재투자 방식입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어, 먼저 개발 부담금부터 봐보겠습니다. 어, 우리 개발공사에서 시행하고 있는 남악지구, 오룡지구, 중림지구는 아직까지 준공이 안 돼서 미부가 되고 있고 선월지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문제는 이 신대지구입니다.
예, 예.
신대지구가 좀, 어, 이천육 년도부터 개발을 시작해서, 어, 하는데 개발 부담금이라는 것이 개발 이익의 이십 퍼센트를 현금으로 납부하는 거 아니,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신대지구는 법 시행 전에 승인이 됐다는 이유로 대상이 안 된다는 겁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천육 년 십이월에 경자법 시행령, 시행령이 이제 개정되면서 이천육 년 십이월부터는 적용이 되는데 신대지구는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천육 년 십일월에 사업 승인을 받았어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신대지구는 이 다섯 개 지구 중에서 규모도 제일 크고 개발이익도 제일 많이 나는 지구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런 지구의 개발 부담금 자체가 면제된다는 것은 참 이해하기 힘들고 상식적이지 않다. 그리고 민간사업자가 지금 개발이익의 이십 퍼센트를 현금으로 납부해야 되는데 세이브가 됐으니까 얼마만큼 많은 개발이익이 발생했겠습니까? 그래서 어, 개발이익 환수법 제정 취지에 비춰봤을 때 이 신대지구의 개발부담금을 징수하지 못하고 있는 이 현실에 대해서 어찌 생각하십니까?
아, 저 충분히 뭐 의원님 발언 취지라든가 내용 충분히 저는 공감을 하고요. 다만 아까처럼 어, 이천 법 시행은 이천육 년 십이월 달이고 계획, 개발 계획 승인은 이천육 년 십일월 달에 이렇게 승인 나서 미부과 대상이라는 것이 이제 저희들 경자청이라든가 공무원들이 어, 절차대로 하는 공무원들의 이게 판단이고요. 다만 이제 이건 있었습니다, 의원님. 그 이것도 아시겠지만 공공기여라 해가지고 저 위에 공공기여 아까 저 페이지에 보면 공공기여하고 어, 재투자하고는 약간 구분되는 겁니다. 그래서 공공기여 같은 경우는 원칙대로 계약을 해가지고 어, 의료기관하고 외국인 교육 용지에 대해서는 이미 절차대로 해가지고 약 천억 원 상당입니다. 물론 아까 우리, 우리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일조 원이라고 가정한다면 많은 돈은 아니겠지만은 그런 부분은 절차대로 저희들이 이행을 했고 음. 다만 아까 의원님 말씀대로 이게 이제 이런 과, 그 법 시행 이전이라서 저희들이 부과를 하, 할 수는 없었다는, 없다는 것을 의원님 말씀을 드립니다.
국장님, 이제 전체적인 큰 흐름 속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예, 예.
여하튼 간에 어, 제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어, 생각은 어, 개발이익 환수법의 제정 취지가 분명히 있고 어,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 신대지구에서 개발부담금을 징수하지 못하는 현실 자체는 어, 전체적으로 공공환수나 재투자 받는 과정 속에서 전체적으로 감안을 해서 이, 어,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개발이익 재투자 관련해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예, 예.
지금 어, 남악지구, 오룡지구, 중림지구 개발공사에서 하는 데는 의무사항은 아니에요. 그렇죠?
예, 예.
어, 의무사항은 아니지만은 공기업의 설립 취지나 그다음에 공공환수에 부합되게 어느 정도 어, 준공되고 난 다음에는 어, 재투자를 해야 되겠죠.
예, 예. 그렇습니다.
어, 선월지구는 아직 어, 선월지구하고 신대지구 같은 경우 경자청에서 하고 있는 데는 개발이익의 십 퍼센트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을 재투자하도록 명시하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네, 법적인 사항이죠, 국장님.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 개발이익 재투자 의무도 신대지구, 선월지구 모두 어, 추후에 협의하겠다라고만 나와 있어요. 지금 확정된 건 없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지금 결과적으로 앞에서 개발 분담금이나 개발이익 재투자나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십 년이 지난 사업장이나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사업장이나 어, 어느 한 곳도 환수한 금액 그리고 재투자 계획이 확정된 곳은 없는 것이죠. 네.
자, 잠깐, 이제 의원님, 아까 일관되게 의원님 취지에 공감하면서 아까, 예, 그렇습니다.
음, 현실적인 것들만 말씀을 드립니다. 예.
신대는 연말까지입니다.
음.
연말까지 준공이 되면 저희들이 절차대로 연말 안에는 부과를 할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자, 타 지자체 개발이익 환수 사례 보겠습니다.
지금 대장동으로 어, 잘 알려져 있죠. 어, 우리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성남시장으로 일하면서 성남 대장지구 개발사업 개발 부담금 현금으로 천팔백이십이억 원을 환수를 했습니다. 공공기여로 삼천육백팔십일억 원을 환수를 했거든요. 이 성남 대장지구가 실제로 계획인구, 계획인구 기준으로 따지면은 신대지구의 절반 정도 사이즈입니다. 물론 이제 수도권의 전체적인 뭐 지대나 이런 것들 종합적으로 보더라도 어, 오천오백삼억 원, 이 단군 이래 최대 개발이익 환수라는 대장지구가 이처럼 삼십 퍼센트의 환수율을 이끌어냈던 결정적인 이유는 민간의 개발 일부라도 공공에 좀 기여해야 한다, 이런 좀 정신들, 그리고 사전 협상 절차를 진행했기 때문입니다.
예. 예.
국장님, 왜 사전 협상 절차를 진행했겠습니까? 저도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이래요. 인허가권을 가지고 있는 행정기관이 민간 사업자와 협상을 했을 때 협상력이 가장 셀 때가 언제입니까?
물론 의원님 취지는 알겠습니다. 예.
인허가 최초의 인허가를 사업자 입장에서는 정말 몸이 달아서 사업, 이 사업권을 확보하고 싶은데 이때가 어떻게 보면은 행정기관 입장에서는 협상력이 제일 센 거 아닙니까?
예. 음.
가장 셀 때 협상을 해야죠. 민간기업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지금 옆에 보면은 명지국제신도시라고 부산 진해경제자유구역청, 우리, 어, 신대지구하고 선월지구가 같은 곳입니다. 여-, 여기도 실질적으로 법, 법, 법이 적용이 안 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환수 의무는 없는 사업장이에요. 근데 부산시가, 어, 끈질기게 엘에이치하고 협상을 해서 삼천팔백억을 환수를 했습니다. 어, 요거 피피티 자료가 왜 안 나오죠? 네, 피피티 자료가 안 나오네. 좀 손 좀 봐주시고요. 이 계획 단계부터 사후 협상까지 이 지자체가 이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좀 나서면서 개발 이익 환수에 대한 의지를 보였기 때문에 이런 성과들이 났는데 우리 전남은 이런 의지가 좀 안 보인다는 거죠. 어, 국장님, 신대와 선월지구 같이 개발 이익을 의문적으로 재투자해야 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 개발의 계획 시점부터 재투자에 관한 협의를 하지 않는 뭐 사유가 있습니까?
예. 예.
우리 도는?
의원님 이제 과거 이게 조금 경과가 된 거라서 제가 뭐 어떤 다른 뜻은 뭐 쉽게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이게 아마 우리 경자청에서는 이제 아마 그 절차대로 절차대로 아마 이 재투자라든가 어, 이익금 환수 같은 경우는 준공 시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공시지가 차익분 이런 것을 산출해가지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그 시점에서, 그리고 사전에 협약 같은 경우는 했습니다.
네. 네.
case by 좀 다를 수는 있지만 그 개발 이익과 관련해서 아까 그 신대 같은 경우는 어, 공공기여 같은 협약을 사전에 했었고요. 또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선월지구도 있고, 예.
음, 이 공공기여나 이런 것들은 재투자 개념은 아니지 않습니까? 예, 다른 개념이죠.
그거하고는 구분이 됩니다. 예.
그래서 개발이익 재투자와 관련해서는 실질적으로 경제자유구역법에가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개발이익 재투자에 관한 사항, 개발계획에 반드시 포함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렇죠?
예.
근데 우리는 경자청에서 제출한 사업시행 세부 협약서 보면 세부적인 재투자 계획이 없고 준공 전에 법에서 정한 십 퍼센트 좀 내겠다.
음.
이런 내용들밖에 없다는 거죠.
예.
그래서 개발부터 해보고 난 다음에 환원은, 환수는 다음에 하겠다. 근데 실질적으로 사업자가 준공, 준공에 앞두고 이런저런 핑계대면서 빠져나가면은 행정기관에서 이거 잡을 수 있습니까? 이게 지금 이미 그 사전협약을 통해서, 사전협의를 통해서 막대한 공공환수를 이뤄낸 대장동과 같은 선행 사례들이 충분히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좀 일치를 하는 이유를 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민투사업하면서 이 민간자본의 이중적이고 탐욕적인 모습들을 많이 봤지 않습니까? 가까운 우리 여수의 화양지구에 조단위의 관광 프로젝트 추진한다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어, 도민들 세금으로 도로부터 시작해서 인프라 다 깔아줬지 않습니까? 결국에 돈 되는 골프장하고 콘도 말고 애초에 도민들한테 약속한 어, 프로젝트들 단 한 것도 실행이 안, 실행 아니 물거품이 됐지 않습니까? 국장님 아시죠?
저는 뭐 의원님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의원님 취지는 전적으로 공감을 하고요. 아까 사전에 어떤 개발 이익 환수라든가 재투자라는 부분을 의지를 갖고 어, 갑으로서 어떤 뭐 갑을 하는 건 좀 죄송한 이야기입니다만은 유리한 위치에서 행정기관이 한다는 것은 뭐 지사님, 어, 우리 의원님 뜻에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다만 이제 저희들이 돌아봤을 때 우리 경자청이라든가 우리 또 관련 각종 개발 사업에서 이런 부분들이 법적으로 좀 미비의 어떤 틀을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우리 지역을 위해서 어떤 이익을 환수하는 부분에서 어떤 좀 전략적으로 부족한 부분이 있었다면 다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네. 국장님, 이제 더 큰 문제가 있어요. 이렇게 개발 사업에 대해서 사전 협의나 그다음에 재투자에 대한 협약 이런 것들이 없는 상태에서 얼마 전에 또 선월지구의 개발계획 변경 신청하셨죠? 자, 보겠습니다. 어, 사업비가 당초 삼천육백억 원에서 오천사백억 원으로 한 오십 퍼센트 증가했는데 눈여겨볼 대목이 예, 기존 세대수 변경인데요. 오천삼백구십오 세대에서 육천 세대로 육백오 세대가 증가했습니다. 예, 사유가, 어, 중고등학교, 어, 설립을 위한 최소 세대수를 확보하기 위한 것이라는데 국장님 들어가시고요. 교육감님한테 하나 확인을 하고 다시 어, 질문하겠습니다.
네, 교육감님 답변 들어 나와주십시오. 네, 교육감님.
아, 예.
어, 도교육청에서 관양 경자청의 선월지구의 중고등학교 신설을 위한 세대수 충족과 관련해서 어떤 의견을 주셨습니까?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그 우리 도교육청에서 교육부 산하 지방교육재정연구원한테 컨설팅을 했- 했는데요. 기존에와 달리 그 유치원 이 원, 고등학교 이 교, 중고등학교 일 교로 원래 기존의 계획이었는데 에, 유치원 일 원, 초등학교 일 교, 중학교 일 교, 중고등학교 일 교로 변경하는 게 필요하다 하는 컨설팅 결과를 받아서 경자청에 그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개발계획 변경에 대한 의견 조회 회신 공문을 요청을 해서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난 사월이죠. 어, 선월지구 하이, 하이파크 밸리 이게 사업 시행자인데 여기서 중고등학교 설립을 위해서 육천 세대로 변경할 개, 개발 계획을 신청을 합니다.
네.
어, 경자청에서 도교육청에다가 중앙투자심사 및 중고등학교 설립 기준을 충족할 수 있는지 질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도청은 회신 공문에 어, 육천 세대가 돼야지만이 신설 조건을 충족한다 이렇게 에, 공문으로 회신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회신 공문에 근거해서 경자청은 산자부로 육백오 세대를 증축하는 내용의 개발계획 변경 승인을 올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 공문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이 경자청과 교육청이, 도교육청이 이 민간 사업자를 좀 도와주련다, 도와주려고 한다라는 큰 강한 의구심을 좀 가지고 있거든요. 그건 뭐냐면은 보통의 일이 질의회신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답변하고 case by case로 경우가 다른 경우에는 이게 답변 기관의 책임이 따르기 때문에 다만이나 뭐 이 어떤 이런 어떤 이 단서 조항이나 여러 가지 것은 두리뭉실하게 이 질의회신을 답변을 하거든요.
예, 예.
근데 이 도교육청 공문에 보면은 이는 설립시 개발지구 내 공동주택 육천 세대 이상을 신설 조건으로 충족해야 한다. 아주 간명하게 답변을 하셨어요.
예.
같은 케이스지만은 다른 공문, 다른 자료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도교육청에서 요청해서 받은 자료예요. 어, 지금 교육부 중앙투자심사시 학교 설립 판단 제일 하단에 보시면은 공동주택 개발로 인한 유발 세대수가 학교 결정 기준에 미치지 못하더라도 인근 주변 학교의 과밀 예상, 실질적으로 선월지구 바로 옆에 신대지구가 전남에서 제일 과밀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과밀 예상, 통학 및 교통 여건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학교 설립을 판단하고 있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 전남에 초등학교가 지금 사천 세대가 최소 기준이고 중고등학교가 육천 세대가 최소 기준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순천은 좀 사천 세대가 안 되는 이천구백 세대가 어, 학교 설립을 준비하고 있고, 장성 같은 경우에는 육천 세대가 안 되는 삼천팔백 세대 어, 중학교가 중풀 심사를 통과해서 학교 신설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렇, 그렇습니다.
맞습니까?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세대수가 절대, 절대적인 기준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네, 고맙습니다.
예.
예, 들어가셔도 되겠습니다.
예.
예.
국장님, 이처럼 방금 교육감님 답변 들으셨죠?
예, 예.
이 근거와 사례가 있고, 어, 저, 실제로 책임기관에 책임 있는 답변이 있었습니다.
예.
근데 이 민간 사업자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한 이 종상향을 통해서 육백오 세대 수직 증축, 이 육백오 세대면은 일반 아파트로 봤을 때는 거의 한 단지 물량입니다. 그렇죠? 이 개발계획 변경 승인 신청해 주는 것은 대단한 특혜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제 물론 이건 최종적인 것은 경자청에서 산자부로 올려서 산자부가 최종 승, 저 검토를 하겠습니다만, 근데 기본적인 원론적인 제가 알고 있는 우리 경자청의 의견은 어, 당초에 우리 교육청에서 이쪽 선월지구에 어차피 이 바운더리 내에 학교도 있어야 되고 중학교, 고등학교도 있어야 되는데, 그러다면 기존의 당초에 물론 오천 세대도 당초에는 육천 세대 줄어서 오천 세대가 됐습니다만은 다시 육천 세대로 가는 게 좋겠다는 교육청 의견을 반영해서 학교 때문에 그렇게 해서 지금 산자부에 승인 요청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국장님, 그러니까 금방 교육감님도 육천 세대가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다라고 좀 말씀을 하셨고, 그다음에 기전에 오천사백 세대인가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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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게 이미 좀 계획이 잡, 잡혀져 있는데, 그럼 반대로 묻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이게 사업자 입장에서는 특혜는, 특혜는 맞죠? 그렇죠? 애초에 계획보다 육백오 세대를 더 받았으니 그것도 수직으로 종상향을 받았으니까 특혜는 맞잖아요.
그건 한번 더 따져볼 필요가 있고요.
예. 아니, 따져볼 필요가 없는, 그건 상식적인 거예요.
예, 따져볼 필요가 있고, 예,
그렇지 않습니까? 특별한 조건 없이 종상향으로 육백오 세대 수직 증축이 하셨으면 사업자 입장에서는 특혜를 받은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럼 반대로 묻겠습니다.
뭐, 예.
그러면 사업자는 이렇게 특혜를 받았는데 우리 도민의 입장에서, 도민의 이익을 어, 지켜야 될 우리 도 입장에서는 이 사업자한테 개발 이익에 지금 법적으로 그 부과하는 십 퍼센트 개발 그 이익 재투자 말고, 네. 그럼 당신들이 여기서 특혜를 받았으니까 십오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 더 내놔라라는 그런 요구를 한 번이라도 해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의원님, 이제 의원님 취지는 저는 또 일관되게 의원님 그 말 뜻을 저는 이해하면서 답변을 올리겠습니다. 아까 그 배경은 교육청의 의견을 반영해서 그랬지만 또 의원님께서는 그걸 증축하는 부분에서 약간의 또 문제를 제기를 하는 건데 그건 좀 더 따져볼 필요가 있고요. 다만 학교를 위해서 교육청의 의견을 반영해서 올렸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다만 그러면 그게 어떤 정말로 개발 주체한테 어떤 이익으로 이렇게 간다고 한다면 저는 이게 이 지금 선월지구 같은 경우는 얼마든지 기간이 이 년이 남아 있고 또 의원님 지금 듣고 계시는 우리 도민들, 순천 시민들 의견을 반영해가지고 순천시에서 전략적인 협상 유리한 고지를 점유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이제 민간 사업자가 많은 개발 이익을 얻어도 그게 그 이유는 좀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도민들을 위해서, 그리고 공공을 위해서 재투자 되기만 하면은 문제를 삼지 않습니다. 아, 그런데 지금 상황은 이 공공주도 개발을 통해서 민간 사업자만 배를 불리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국장님 들어가십시오. 예. 지사님 모시겠습니다. 네, 전라남도 개발 사업이 수십 년간 추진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환수된 개발 이익이 거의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사님.
예, 저,
이 사전 협상과 행정력을 동원해서 강력한 좀 행정 조율을 통해서 개발 이익을 우리 도민들 그리고 지역사회에 환원하는 어, 타 지자체 사례에 비교했을 때 우리 도가 대응이 좀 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지사님 의견하고 그리고 향후 개선 방안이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예, 존경하는 직전 의장 서동욱 의원님께서 이렇게 도정에 대해서 깊숙한 의견을 말씀해 주신 데 대해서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의장 하실 때도 우리 도정에 대해서 크게 기여해 주신 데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개발이익과 재투자 관련해서는 사실 저도 전문가는 아닙니다. 그러지만은 우리 의원님이 말씀하신 취지에는 저도 백 퍼센트 동감을 합니다. 그래서 어, 모든 개발 이익이 개발업자한테 돌아간다 하면은 불공평하고 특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은, 어, 그런 일이 없도록 앞으로 잘 하겠습니다만은 방금 말씀하신 사항 중에서 이천육 년 이전에 이루어진 사항을 에, 더구나 이제 전에 전에 이루어진 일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법을 떠나서 우리가 조치를 하기는 사실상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은 재투자가 또 남아있기 때문에, 재투자 심사가 남아있기 때문에 재투자 심사 과정에서 그런 부분이 좀 더 고려될 수 있는 방향으로, 어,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사님, 뭐 핵심은 이 개발 초기부터 사전 협상들을 잘 하는 거라고 좀 보여집니다. 선행 사례들을 봤을 때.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은 행정의 역할 그리고 의지가 중요하다고 좀 보여지고요.
어, 법적 의무는 없지만은 결국에는 행정이 가지고 있는 권한, 어, 인허가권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권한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의지만 있다면은 어, 이런 충분히 개발이익 환수해서 도민에게 환원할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이제는 우리 도도 개발이익 환수를 위해서 어, 제도적 전환이 좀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저도 답변을 드리면은, 드리면요. 우선 재투자 같은 경우는 개발이, 개발이 다 완공, 완료된 이후에 하기 때문에 예, 이제 충분히 어느 정도 이익이 나올지 나왔는지를 검증할 수 있는데요. 우리 전라남 도내 상황을 보면은 이런 투자가 어느 정도 수익이 나지는 경기도 상황하고는 좀 다릅니다. 그래서 그때 시점에 가서 또, 어, 봐야 되는 그런 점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개발이익 부담금도 중요하지만은 특히 재투자에 공공적으로 재투자에 더 많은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지사님, 앞으로 우리 도에서 이 개발계획 수립 시에 재투자 계획들을 포함할 것을 의무화한다든지 사전협상 제도를 좀 도입하고, 그리고 개발사업에 대한 환수율 기준도 나름 마련하고 개발이익 사용 내역 점검 체계를 구축하는 이런 또 제도 개선들, 시스템들을 어느 정도 구축하는 것들이 필요하다고 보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도 우리, 에, 서 의원님 말씀에 백 퍼센트 동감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유사한 사례랄지 또 기도에서 제가 와서 이루어졌던 일들은 좀 이런 부분에 개발 이익이 법에 따라서 하는 것 말고도 조금 더 공공성을 갖도록 하는 측면에서 저희들이 노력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 문제는 어떤 특혜가 어느 정도 선이 특혜냐, 그 특혜 기준을 잘 나름대로 판단을 해서 어떤 특혜성이 없도록 도민과 개발업자 간에 서로 이익을 공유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갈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뭐 도정 질문을 계기로 해서 우리 전라남도가 개발이익 환수와 관련해서 분명한 입장과 실현 가능한 대책들 세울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하면서 어, 그 시작이 어, 순천의 신대지구 선을지구가 될 것을 기대하겠습니다. 지사님, 그렇게 기대해도 되겠습니까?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에 이제 뭐 순천은 아닙니다만은 한국에너지공대 설립 과정에서도 그 기부된 그 남은 땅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은 개발 이익이랄지 특혜가 없도록 충분히 논의해서 필요하면 시민단체 의견, 어, 시의 의견, 또 시의회의 의견을 듣고 하겠다. 이렇게 천명한 바가 있습니다. 도는 이미 이렇게 에, 천명한 바도 있고 앞으로 또 그런 면에서 더 신중하고 더 적극적으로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들어가셔도 되겠습니다.